다 죽었는데? 저거 누구야? 잘 좀 지키지. 아, <laughs> 어. 얘가 황제죠? 피스. 아, 아닌가? 얘가 황제인가? 아, 얘가 황제다. 아, 쟤는 황제가 아니라 그 레이너 부하였나? 아, 맞아. 레이너 부하였어. 저 금발이 황제야. 아휴. 이건 누구야? 어, 레이너. 레이너 늙었어. 아, 주름 봐.
알던 전사였나.
<laughs> 어.
아니, 하지만 용감한 친구였어. 이 친구들 모두 다.
그래.
아무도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겠지. 사방에서 소식이 들어오고 있어. 자치령 세계가 함락되고 전초기지가 파괴되고 이름 모를 전사들이
아주 온 곳을 다 쳐들어갔나 보네.
쓰러지고 있어.
아몬, 아몬의 지휘하에.
죽음은 모든 전사의 운명이다. 우리도 곧 맞이하게 될지도.
정해진 운명 따위는 없어. 내가 보기엔 말이지. 제라툴 생각처럼 당신이 뭔가를 변화시킬 수 있다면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야.
그대들은 친구와 악수란 걸 한다던데, 아닌가?
오, 프로토스랑 악수? 중요하지, 악수. 오, 오호. 갑옷을 입고 있으니까 손 크기가 비슷하네.
가서 쓸어버려.
오호. 그래, 친구야. 확실히 아르타니스는 되게 유동적이에요, 생각이.